어, 이렇게 해서 스물세 개의 작품을 다 보셨어요.
아, 네네.
마지막 두 개는 이제 저작권의 문제가 있으니까 빼시고요. 그 앞에 이제 스물한 개까지. 어, 그 중에서는 일단 제 기억에 남는 거는, 어, 뭐, 어, 칠 번이나 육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일 번이 되게 깔끔했던 기억이 나고요.
네. 저도.
십육 번이랑 십일 번이 약간 이제 비슷했어요. 그 색깔이.
네, 맞아요.
좀 색깔이 비슷한 깔끔한 편집이었고, 십삼 번은 그 왜 약 파는 티저 느낌. 약 파는 그, 어, 티저 영상처럼 만든 거.
그죠, 그쵸.
그리고, 그리고 십칠 번이 또 십삼 번이랑 약간 비슷한데 그 지니어스 패러디 해가지고 만든 거. 어, 그렇게 저는 기억이 좀 남네요.
음.
십삼 번이 그 약간 그죠?
예.
자막 같은 거 깔끔하고 중간에 그 뭐죠? 포니랑 빌리랑 나오면서 그건가요?
아, 그 폰이랑 빌리 나온 게 십육 번일 거예요, 아마.
십육 번?
예.
음.
십,
아까 페르시아 왕자 그거 나왔던 거는 몇 번이죠?
페르시아 왕자가 십일 번이었을 것 같은데, 그 혹시 뭐 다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네, 됐습니다. 그럼 저는 이십일 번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예, 뭐 심사위원께서 고르시는 거 몇 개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십일 번이랑 뭐 류주님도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예.
아, 네. 저는 이제 메모해 놨던 것들이 있어서
네.
음,
네, 저는 이제 일, 이, 삼 등을 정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어, 그, 어, 저기 이 선생님이 극찬하셨던 이십일 번 한번
<laughs>
아이, 극찬까지는 아니고요.
다시 보도록.
이제 이게 뭐 놓친 것 같아 가지고 초반에 '별거 아닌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laughs> 예. 이 선생님이 반드시 다시 보고 싶어 하시는 이십일 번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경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 뭐 녹화해서 소장하셔도 돼요.
식빵입니다. 오늘은 네네.
어, R E T S N O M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레츠놈인가? 뭐 레스놈인가? 아무튼 예, 아주 어, 갓게임, 갓게임. 아재 본업이 뭐예요? 갓게임. 아, 갓게임 최소 뭐 일 년을 사귄 친구도 나에 대해서는 제대로 몰라. 약간 왜곡된 뭐 좀 욕구를 가지고 있긴 한데, 어이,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야, 페르시아의 왕자 뭐가 될 것 같지? 어, 일단 먹자. 으차, 으차, 우와! 일단 딱 들어가는 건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네. 내가 좀, 어, 감당하기 힘든데. 신기하게 먹는다. 먹었으면 됐지 뭐. 오른쪽 스틱을 눌러보면 뿌식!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뿌식! 이거를 잘 활용하면 되겠지? 유후. 마침 그 옆을 지나가는 템플러가 있으면은 그대로 아, 일단 먹자. 먹고. 왜? 왜?
역시 갓게임, 갓게임. 토끼만 먹으면 돼. 야, 씨, 일로와, 일로와. 뭐가 되는데? 야, 내가 먹는다, 내가. 씨. 야, 내가 먹는다, 내가. 너 기다려. 이렇게 해서 갈 수는 있어. 갈 수는 있는데 가는 게 목적이 아니야. 친구가 되고 싶은 그런 한 십 년은 사귄 뭐 고한 친구 정도 되면 좀 나랑 좀 이제 이게 죽이 맞아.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고갤러가 뭐냐고? 이미 했어. 슈퍼마리오처럼 이미 했어. 사냥꾼? 이미 했어. 사제? 이미 했어. 페르시아의 왕자 방금 해봤잖아. 그지? 이런 말이 있어요. 심리학에서 탁 탁 탁 뿌식. 여러분들은 여러분이라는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얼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얼마나 필요하겠어요? 한 시간? 택도 없죠. 하루? 택도 없어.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적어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서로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해야 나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다. 적어도 서너 시간은 깊은 대화를 해야 돼. 그렇다면 당신은 처음 만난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시나요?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았습니다, 이제. 이 게임은 이런 게임이네요. <laughs> 이게 다시 보니까 처음 볼 때는 오히려 잘 몰랐는데 <laughs> 이 선생님 말씀이 약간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말이죠.
다시 보니까 좀 터지는 게 있네.
아 좀 슬프네요 이거. 정말 잘 만들고 이런 작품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번 대회 취지에는 또 맞지 않는 그런 작품이 또
예. 야, 이거는 에스엔엘 딱 나가면 되는.
비운의 작품이 아닐까.
<laughs> 아니, 뭐 재능이 있어, 이분.
아. 아쉽다.
어, 재능이 있는데 에스엔엘 쪽에 재능이 있으신 분.
안타깝네요.
Saturday Night Korea 뭐 이런 쪽에 작가로 가시면은 딱 될 것 같은데, 어, 재능이 있어. 신동엽 씨랑 딱 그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아, 예, 루시아님 죄송합니다. 루시, 루시아님 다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제 바로 심사하시겠어요?
네. 저는 이제 마음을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루시아님한테 일 등, 이 등, 삼 등을 다 뽑아달라고 했는데 우리 이 선생님도 이왕에 오셨으니까 뭐 하나 뽑아야죠.
네. 네네네.
아니요. 저는 루시아 님 의견을 따르겠습니다.
네?
아, 그렇,
<laughs>
저는 뭐 뒤늦게 와서 처음부터 본 것도 아니고요.
그럼 책임은 한 명한테 몰빵하는 걸로?
네.
아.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루시아님 어떻게 일, 이, 삼 등이 정해졌나요?
네. 네. 일이 삼 등은 정해졌고요.
네.
어 일단 전체적으로 영상 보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과 또 영상 만들기 전에 원래 기본적으로 콘티까지는 아니더라도 생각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어, 맞아요. 와, 맞아요.
'어떻게 구성하고 뭘 넣겠다.'라는 거 고생하신 게 저는 저도 영상 가끔 만들어 보면 아 이 진짜 힘들거든요, 오 분짜리도.
음. 그쵸. 어, 맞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이렇게 직접 다 시간 내주신 거 감사하고 또 이렇게 영상을 직접 제가 정말 시청자의 입장이지만 이렇게 어 감히 선정할 수 있는 권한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예. 근데 진짜 그런 게 저도 오 분짜리 영상 편집하는데 세 시간 걸렸거든요.
네.
하.
그럼요. 이게 진짜 힘들어요.
아, 맞아요.
근데 다들 사실은 또 방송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재미 포인트를 못 느끼고 지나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오늘 주신 거 보면 식빵님도 모르셨던 부분들을 되게 많이 살려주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방송 봐주시는구나.' 이런 생각 들면서 오늘 진짜 다 저도 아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나중에 영상 만들어야겠다.'라는 것도 많았고 쪼끔 더 시청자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이 좀 생기네요.
음. 어. 어, 이분 왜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죠?
<laughs> 아닙니다. 자 네 그래서 저 일단 세 분을 제가 선정을 했는데요.
일단 세 분을 일, 이, 삼 등을 말하지 않고 세 분이 누군지만 딱 얘기해 주실까요, 먼저?
네. 네. 심사평을 제가 삼 등부터 말씀 아 말 밝히지 말고요.
아, 그냥 일, 이, 삼 등을 밝히지 않고 일단 세 명을 알려주시면 어때요?
네. 순서대로 그럼 그냥 말씀드릴게요.
어.
수 등수가 아니라 그 영상 순서대로, 영상 순서대로.
예, 가나다 순? 예. 영상 순서대로.
네. 어 칠 번 점프새님.
칠 번, 예.
그다음에 십일 번 아이큐더블유님.
음.
칠 번, 십일 번.
네. 그다음에 십육 번 송영훈님.
오, 십육 번.
네네.
칠 번, 십일 번, 십육 번. 일단은 칠 번, 십일 번, 십육 번 영상을 한번 살짝 다시 보고, 다는 말고 이렇게 좀 배속으로 돌려서 한번 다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을, 어, 일, 이, 삼 등을 밝히면 어떨까요?
네. 네네. 네. 네. 좋습니다.
자, 네.
저도 이제 십일 번, 십육 번은 저도 찝어 놨었는데 칠
그쵸, 그쵸.
네.
번은 저도 영상을 못 봤거든 못 봤거 네.
늦게 오셔가지고.
네네.
자, 칠 번 먼저 틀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아, 이거 십오 분짜리 영상이었어요.
아 긴 거요?
예. 다 아시죠? 예. 하지만 찾아 하나 선물 정성이 정말 대단했죠.
아 저도 봤군요.
십오 분짜리 영상. 아니?
그럼 여기서 저는 갈렸군요, 여기서.
세 시간에서 네. 예. 그럼 이제 다음 칠 번 다음에 뭐였죠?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예, 십일 번 틀어볼게요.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잖아, 그냥. <laughs>
자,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어 잘 만들었어요 정말 십일 번.
오늘은 어, R E
맞아요, 맞아요.
예. 십일 번 분도 잘 만드셨어요.
T S N O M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레츠놈인가?
비지엠이 되게 잘 어울려요.
뭐 레스놈인가?
음.
아무튼 예, 아주 어, 갓게임
이분 잘 만드셨어요.
딱 봐도 갓게임이죠, 이거는.
미안해요. 미안해. 성 똑같은.
예. 어, 고급 레스토랑. 고급 레스토랑이 뭐냐고요? 어, 고갤러가 뭐냐고?
근데 이분들이 만약에 채택이 된다고 하더라도
매사에 사리 분별이 정확하며
예.
상금만 받고 이제 또 먹튀를 할 수도 있는 각 아닙니까?
교우관계가 원만하고 이미 사귀는 애인이 있거나 주변에서 호감을 표시하는 이성이 두세 명 정도 있는, 누가 봐도 안정적이고 누가 봐도 친구가 되고 싶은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사실 그 노예로 만들고 싶은 거는 제 개인 바람이고 원래는
그렇죠?
그런 사람.
대회의 그런 취지는 아니었어요.
싸구려 분식집도 즐기지만 고급 레스토랑에 가도 위축되지 않고 품격을 지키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사람들을 이제 고갤러라고 하죠. 아주 그냥 그런 분들이 주로 즐기시는 게임이 이제 고급 레스토랑 게임이다. 어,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좀 이제 강한 여성을 좋아하고 약간 왜곡된 뭐 좀 욕구를 가지고 있긴 한데, 예.
오, 이 영상 끝까지 보나요?
어, 좀 그런, 와, 이 점프력 장난 아닌데?
비지엠이 되게 좋네요, 이거.
오, 이거 완전 페르시아 왕자인데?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잖아, 그냥. <laughs> 어둠 속에서 문이 나타났다. 그는 열쇠를 찾았다. 그는 첫 번째 문조각을 찾았다. 미래의 연구실은 그가 기억하는 구조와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는 여정이 길어질 것을 직감했다. 그는 여정이 길어질 것을 직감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상한데?
정말 딱 깔끔하다.
이렇게 하면 이해했다.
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어떡하냐? 여기 아니었나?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아닌데? 다시 해보자. 처음부터. 어디선가 틀어졌어. 이거 너무 갓게임인데? 좀 심하게 갓게임인데요, 이거? <laughs> 내가 좀, 어, 감당하기 힘든데. 아직 몰라. 아직 우리가 이 갓게임.
예, 깔끔하게 만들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뭐였죠, 루시아님? 십삼 번이었나?
십육 번이요.
알겠습니다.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 번 한번 잠깐 또 봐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자, 오늘은, 어, 좀 새로운, 예, 새로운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잠깐만, 아, 십육 번 이게 아니었어. 십육 번이 어, 이거구나. 미안해요.
자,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오늘은 어, R E T S N O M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레츠놈인가?
아, 자막 깔끔했던 거. 자막이 되게 깔끔했었어.
뭐 레스놈인가? 아무튼 예, 아주 어,
송영훈님 거였을걸요?
어, 이, 이거 아니구나.
갓게임, 딱 봐도 갓게임.
미안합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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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였구나.
자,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아, 이 자막.
오늘은 어, R E T S N O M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레츠놈인가?
맞아, 이 자막. 이거였어. 이거 폰이 지나가는 거 그거 맞죠?
뭐 레스놈인가? 아무튼 예, 아주 어, 갓게임, 딱 봐도 갓게임이죠.
요거 맞네요, 요거.
이거는 예, 어, 고급 레스토랑. 고급 레스토랑이 뭐냐고요? 어, 고갤러가 뭐냐고? 어, 고갤러가 뭔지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힘들어요. 다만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한 이제 특성을 말씀드리면 매사에 사리 분별이 정확하며 교우 관계가 원만하고 이미 사귀는 애인이 있거나 애인이 없다 하더라도 주변에서 호감을 표시하는 이성이 두세 명 정도 있는, 누가 봐도 안정적이고 누가 봐도 친구가 되고 싶은 그런 사람.
어이, 비지엠 웃기네.
싸구려 분식집도 즐기지만 고급 레스토랑에 가도 위축되지 않고 품격을 지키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사람들을 이제 고갤러라고 하죠. 아주 그냥 그런 분들이 주로 즐기시는 게임이 이제 고급 레스토랑 게임이다. 어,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좀 이제 강한 여성을 좋아하고 약간 왜곡된 뭐 좀 욕구를 가지고 있긴 한데, 예, 어, 좀 그런, 와, 이 점프력 장난 아닌데? 혹시 얘 점프 샷 되나? 점프 샷이 안 돼야지 갓게임인데? 점프 샷 되면은 갓게임 아닙니다. 아, 갓게임은 점프 샷이 안 돼야 돼. 오, 이거 완전 페르시아 왕자인데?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잖아, 그냥. <laughs> 어둠 속에서 문이 나타났다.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구만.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숨겨놨냐. 이거 너무 갓게임인데? 좀 심하게 갓게임인데요, 이거. <laughs> 내가 좀, 어, 감당하기 힘든데. 일단 좀 더 버텨봅시다. 아직 몰라. 아직 우리가 이 갓게임의 진가를 판단하기에는 좀 일러요. 이런 말이 있어요. 심리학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이라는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얼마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누군가가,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우리 가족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처음 보는 누군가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진정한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려면 얼마나 필요하겠어요? 한 시간? 택도 없죠. 하루? 택도 없어. 최소 뭐 일 년을 사귄 친구도 나에 대해서는 제대로 몰라. 한 십 년을 사귄 뭐 고한 친구도 되면 나랑 좀 이제 맞아. Oh yeah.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적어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서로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해야 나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다 라고 사람들이 대답해요. 적어도 서너 시간은 깊은 대화를 해야 돼. 반대로 똑같은 사람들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처음 만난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시나요? 일 분 삼십 초. 얼굴 딱 보고 눈빛 딱 보고 인사하고 자기소개하면 끝. 이 새끼는 이런 놈이구만. 얘는 이런 놈이구만. 야, 그만 싸가지 없어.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기에 우리는 아직까지 어, 삼십 분의 시간도 흐르지 않았어요. 조금 더, 이 게임 진짜 어떤 게임인지는 조금 더 해봅시다. 비매너인데 이런 거는?
와! 와!
아, 예, 잘 봤습니다. 아, 다시 봐도 어, <laughs> 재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루시아님이 어, 선택하신 어, 후보는 칠 번, 십일 번, 그리고 십육 번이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삼 등부터 한번 발표해 볼까요? 삼 등은 예?
부금? 부금 없나요, 부금?
어, 비지엠?
네, 이거 좀 뭐 깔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선생님?
네?
부금 주세요.
해야 됩니까?
자, 상금 만 원. 과연 영예의 삼 등은 루시아님!
두구두구.
슈퍼핫산 K 단 하나의 노, 슈퍼 노예를 찾아라. 대파수 노예 오디션 영예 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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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칠 번 점프새님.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칠 번 점프새님께서는 깔끔한 편집 그리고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 때 마지막에 구독 버튼까지 만들어주신 그런 단아한 편집으로 루시아님의 마음을 사로잡으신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시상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누가 이렇게 부연 설명해 주잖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심사위원님. <laughs> 네,
자, 이 등 발표해 볼까요?
네, 이 등 하도록 할게요. 아, 아. 자, 오늘 슈퍼핫산 K 영예 일, 이 등 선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단 하나의 슈퍼노예 어떤 사람이 될지 현재 후보로는 아이큐더블유님과 어, 송영훈님이 남아 계신데요.
아, 예.
과연 이 등 누가 되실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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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깔끔한 표지와 영상 편집의 센스가 돋보인 아이큐더블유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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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유, 축하드립니다. 그분이 십일 번이죠?
네, 그분이 십일 번이셨어요.
야, 그럼 자동적으로 어, 대상 누가 스포일러 했는데?
야, 네. 대상, 오늘의 대상 모두가 알고 있는 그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힘을 가졌던 그분. 효과음 사용과 이미지 편집도 좋았던 그분. 송영훈.
아, 축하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자, 일 등에게는 어, 상금 삼만 원과 그리고 이제 어, 식빵님이 어, 실, 직접 노예로 섭외하는 영광을 드리고요. 이 등과 삼 등에게는 각각 상금 이만 원 그리고 만 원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어?
어?
이게 끝이 아니에요.
두둔.
두둔. 반응 좋았거든요, 이번에. 상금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 만 원 걸었는데 반응이 좋았어요.
두둔.
아, 파시시 컨텐츠 갑시다. 파시시 컨테스트. 총상금 일 등 이십만 원,
<gasps> 오!
오?
이 등 십만 원,
이야.
이야.
삼 등, 아, 삼 등은 없고요.
아 삼 등
장려상, 장려상 이만 원씩 다섯 명,
오.
상금 규모 사십만 원.
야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주제, 다음 팟과 팟수, 그리고 피디에 관한 거라면 뭐든지.
야.
영상은 오 분 미만으로
아 이건 식빵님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유주제,
오 분 미만 다음 팟과
아 자유주제로.
다음 팟과 팟수 그리고 피디에 대한 거라면 뭐든지 괜찮아요.
팟수들의 팟수 그리고 피디에 대한 뭐든지.
그야말로 다음 팟에 다음 팟을 위한 팟수를 위한 팟수에 의한 팟수의 유씨씨 컨텐츠,
캬.
자유영상, 약을 빨고 만들든 뭐 약을 파시던
그쵸. 좋습니다. 와.
유씨씨 컨텐츠.
어 이거 좋은데요?
심사위원은 이 멤버 그대로 가죠.
아 좋은데요?
아 이거 한 번 더
아니 뭐 이 선생님 바쁘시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 한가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에 제가 이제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를 더 섭외해 볼게요, 심사위원은.
어 좋은데요? 네네네네.
그래서 마감, 아, 오늘이 며칠이죠?
와. 지금 일월 사 일이요.
일월 사일. 어, 한 이 주일 정도면 되겠죠?
어 너무, 너무 촉박한 거 아닌가요?
어 그쵸, 그쵸.
이 주면은?
아, 그런가요? 한 삼 주 정도 줄까요?
삼 주?
일월 일월 말 이쯤이 어떨까요?
일월 말일까지.
음.
일월 말일까지.
일월 말일까지 접수, 그리고, 어, 본선 및 결승은 일월 말일이 일요일이잖아요.
접수.
네네.
네네.
근데 이때 접수를 하면은 우리가 분명히 막 백 개, 이백 개 오면은 예선도 한번 온라인, 그 뭐냐, 심사위원분들이 예선을 한번 보셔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마감일 그리고 하-, 일주일 정도 텀을 줘야 돼요.
음 네네.
일월 말일까지 마감을 하고 이제, 음, 방송은, 어, 일월, 아, 이월 첫째 주 토요일, 이월 첫째 주 토요일 밤 열 시.
네. 첫째 주 토요일. 예선 예선인가요?
예.
결 결선인가요?
그날이 이제 생방송이죠.
아 네.
예, 영상 마감은 일월 말일까지. 이제 제출, 제출 마감은 일월 말일까지.
네.
어디로 제출하면 되는지는 제가 이제 파수넷 게시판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를 참고하시고요.
어.
어, 메일 주소, 제 식빵 메일 주소 sikkazama 골뱅이 네이버 닷컴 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어, 파수넷 게시판 참고하시고요. 일 등 이십만 원, 이 등 시-, 어, 뭐, 아, 구정이에요?
지금 구정이랑 겹친다고 하는 얘기가 네.
구정이 언제예요?
잠시만요.
여러분 구정이 언제예요?
그죠.
그
아, 이월 육일이 설날이에요? 아, 그럼 안 돼요. 저, 저, 저기 시골 가야 돼요.
<laughs>
땡기죠. 사실 이거
땡겨요,
네네.
뭐 말일까지 이렇게 하는 거 좀 그 너무 오버 아닙니까?
땡겨요. 그쵸. 맞습니다.
이십삼 일까지.
아 세상은 역시 무섭다.
아, 이십사 일, 이십사 일 일요일까지 마감하고 삼십 일, 삼십 날 토요일, 삼십 날 토요일 밤 열 시 생방송.
네. 네. 네네.
자, 잘 들으세요.
어.
일월 이십사 일 일요일 저녁까지 제출 마감. 생방송은 일월 삼십 날 토요일.
와우.
일 등 이십만 원, 이 등 십만 원, 삼 등 삼, 사, 오, 육, 칠, 팔 다섯 명 이만 원씩. 그러니까 대상 십만 원, 아, 대상 이십만 원, 우수상 십만 원, 참가상, 아니 장려상 이만 원씩 다섯 명.
우수상. 장려상. 다섯 명.
아 이게 참
주제, 다음 팟, 그리고 팟수, 그리고 피디에 대한 거란 뭐든지 자유롭게. 단, 다음 팟이나 팟수와 연관이 있어야 돼요. 뜬금없이 자기가 뭐 어디 이상한 데 냈던 공모전 냈던 거 들고 오시면 안 되고.
음. 공모전.
네. 그래서
어.
그렇게 합시다.
어 좋습니다.
이게 첫 번째 대회 지금 첫 번째 대회 이 정도 퀄리티의 작품들이 나왔었는데
네.
음.
더 큰 규모의 상금으로 이제 두 번째 대회에서는 아 어떤 작품들이 나올지.
네. 아유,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
네.
어, 제가 이제 상금을 많이 이제 걸었는데, 제출하신 모든 영상물은 식빵월드 유튜브에 업로드되며 영상물의 저작권은 저에게 귀속됩니다. 저작권이 걸리는 비지엠이나 저작권이 걸리는 영상은 편집할 때, 예, 감안해서 해주시고요. 만약에 업로드했는데 저작권이 걸렸다. 그분은 그 수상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완전 강력한 조치인데요.
아, 일단 저도 어떻게 좀 본전은 뽑아야죠.
<laughs>
<laughs> 아, 이게 영상 잘 만들면은 그 한 십만 건, 이십만 건 이렇게 조회 나오면은 상금은 뽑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요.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어, 재능 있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아 네. 어 대박입니다.
많이 참가해 주세요.
네 많이 참가해 주세요. 아 그리고 혹시 영상 만들고 싶은데 브금 저작권 때문에 힘드신 분들 있으면 그 유튜브에 보면 유튜브에서 허용 가능한 무료 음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어, 어, 그쵸.
거기 네 거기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을 오 분 미만이라고 그랬어요. 일 분도 괜찮고 이 분도 괜찮고 삼 분도 괜찮아요.
네.
근데 십 분, 이십 분 이러면 너무 기니까 오 분 미만.
그쵸.
예. 어, 짧게 해도 상관없어요. 오 분이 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 분 꽉 채우라는 거 아니에요?
음 여러분 원래 시험 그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일월 삼십 날에 또 만나요.
넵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루시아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마웠어요, 이센세님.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